지난 주말에는 가족 모임이 있어서 서울 웨스틴 조선호텔에 있는 나인스게이트에 다녀왔습니다. 호텔 로비로 들어와서 왼쪽으로 조금만 가면 바로 보이고요. 호텔에 있는 식당답게 입구부터 아주 고급졌습니다. 주말 한정으로 메인 요리 하나에다가 사이드 요리 세 개를 고를 수 있는 세트를 묶어서 팔더라고요. 메인 요리는 등심 스테이크, 양갈비, 닭구이, 연어구이, 수제 등심 버거 뭐 요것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고요. 사이드 메뉴는 한 열아홉 가지 정도 되는데요. 이 중에서 세 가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기본으로 요런 식전빵을 주는데요. 갓 구운 빵인지 냄새가 정말 좋더라고요. 저는 식빵에 버터를 발라야 좀 맛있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는 빵은 맛이 없어요. 빵 자체는 살짝만 구웠는지 촉촉하고 부드럽네요. 모임에 술이 빠지면 또 섭섭하잖아요. 떼땅저라는 프랑스 스파클링 와인이고요. 보통 이런 종류의 술을 샴페인이라고 더 많이 부르는 것 같아요. 시원하게 먹으라고 이렇게 얼음까지 주시고 정말 서비스 좋네요. 제가 선택한 첫 번째 요리는 snow crab meal입니다. 저 연두색으로 덮여 있는 게 오이를 이용해서 만든 젤리더라고요. 오이 색깔 보고 아삭아삭하겠지 뭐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쫀득쫀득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안에는 이름처럼 대게살이랑 사워크림 소스가 잘 어우러져 있고요. 특유의 게맛도 느낄 수 있는 깔끔한 맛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요리는 참치뱃살 타르타르와 캐비어인데요. 스리라차 소스랑 간장 베이스로 참치뱃살하고 캐비어를 무친 거라고 합니다. 캐비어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그냥 짭조름하니 뭐 특별한 맛은 아니네요. 잘 구워진 빵에 이렇게 싸서 먹으니까 이것도 참 맛있더라고요. 세 번째 요리는 green beans 샐러드입니다. 그린 빈이랑 닭가슴살이랑 리코타 치즈를 섞어서 만든 샐러드더라고요. 그린 빈도 아삭아삭하니 식감이 꽤 괜찮았습니다. 앞에 두 요리보다 조금 심심해서 제일 먼저 먹었으면 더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드디어 오늘의 메인 요리가 나왔습니다. 원래 메뉴에는 없었는데 만 원을 추가하니까 이렇게 안심 스테이크로 변경할 수 있었습니다. 약간 제가 초딩 입맛이라서 등심보다는 좀 퍽퍽한 안심이 좋고 스테이크도 웰던이 무조건 좋습니다. 안심의 웰던인데도 정말 부드럽네요. 역시 안심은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방울양배추도 적당하게 간간하고 잘 익어서 맛있었고요. 으깬 감자 역시 간이 적당하고 포근포근해서 먹기 좋았습니다.
보통 호텔은 룸차지가 있는데 여긴 그런 것도 없어서 정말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가족들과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었네요.